엿짧은 전도사의 성경 읽기 레이기 7장 속건제에 관한 규례는 이러하다. 속건제 물은 지극히 거룩하다. 속건제 물을 잡을 때는 번제 물을 잡았던 곳과 같은 곳에서 잡아라. 그러면 제사장은 그 피를 재단 둘레에 뿌리고 그 기름, 곧 꼬리와 내장을 덮고 있는 기름을 받쳐라. 두 콩팥과 그 둘레에 있는 허리 부분의 기름과 콩팥과 함께 떼어내야 할 간의 껍질 부분도 받쳐라. 제사장은 이 모든 것을 재단 위에서 태워라. 이것은 여호와께 불로 태워드리는 화재로서 속건제이다. 제사장 가운데 남자는 그것을 먹어라. 그것은 지극히 거룩함으로 성소에서 먹어라. 속건제와 속제제는 마찬가지이므로 두 재물에 관한 규례는 같다. 속죄 재물을 바치는 제사장은 고기를 가질 것이다. 번제물을 바치는 제사장도 재물의 가죽을 가질 것이다. 모든 곡식 재물은 그것을 바치는 제사장의 몫이다. 하덕에 구웠거나 세판에 구웠거나 냄비에 요리했거나 모든 곡식은 제사장의 몫이다. 마른 것이나 기름을 섞은 것이나 곡식 재물은 제사장의 것이다. 모든 제사장은 그것을 똑같이 나누어라. 여호와께 바치는 하목제의 가난규례는 이러하다. 감사한 마음을 나타내기 위해 하목제물을 바치는 사람은 감사의 제물과 함께 누룩을 넣지 않고 기름을 섞어 만든 빵이나 누룩을 넣지 않고 기름을 발라 만든 과자를 바쳐라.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 만든 빵도 바쳐라. 노력을 넣고 만든 빵도 감사의 하목 제물과 함께 바쳐라. 이 가운데서 한 개씩은 여호와께 바치고 여호와께 바친 것은 하목 제물의 피를 뿌리는 제사장의 몫이다. 감사의 하목 제물로 바친 제물의 고기는 바친 그 날에 먹고 그것을 이튿날까지 남겨두지 마라. 하나님께 바치는 제물이 하나님께 그저 드리고 싶어서 바치는 제물이거나 하나님께 어떤 특별한 약속을 했기 때문에 바치는 재물이라면 그 재물은 바친 그 날에 먹어라. 만약 남은 것이 있으면 그것은 그 다음날 먹어도 된다. 그러나 그 재물이 3일째 되는 날까지도 남아있으면 그것을 전부 불로 태워라. 3일째 되는 날에 먹은 하목 재물의 고기는 하나님께서 받지도 않으시고 그것을 바친 사람의 제사도 소용이 없을 것이다. 그것은 부정하게 되었으므로 누구든지 그 고기를 먹는 사람은 죄가 있을 것이다. 무엇이든 부정한 것에 닿은 고기는 먹지 마라. 그런 고기는 불로 태우고 그런 고기만 아니라면 누구든지 깨끗한 사람은 고기를 먹어라. 부정한 사람이 여호와의 하목 제물을 먹었다면 그 사람은 백성에게서 끊어질 것이다. 사람에게서 나오는 부정한 것이나 부정한 짐승이나 부정한 물건에 닿은 사람은 부정해질 것이며, 그런 사람이 여호와의 함옥 재물을 먹었다면 그 사람은 백성에게서 끊어질 것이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전하여라 너희는 소나 양이나 염소의 기름을 먹어서는 안 된다. 저절로 죽었거나 들짐승들에게 찍힌 짐승의 기름은 다른 목적을 위해서는 쓰일 수 있지만 먹어서는 안 된다. 여호와께 불로 태워 하재로 드리는 짐승의 기름을 먹는 사람은 그 백성 가운데서 끊어질 것이다. 너희는 어느 곳에 살든지 새나 짐승의 피를 먹지 마라. 누구든지 피를 먹는 사람은 그 백성에게서 끊어질 것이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전하여라. 누구든지 여호와께 하목 제물을 바치려는 사람은 그 제물을 여호와께 직접 가져와라. 자기 손으로 그 제물을 가져오고 짐승의 기름과 가슴을 제사장에게 가져가거라. 그러면 제사장은 그 가슴을 여호와께 흔들어 바치는 요제를 위한 제물로 바쳐라. 그런 다음에 제사장은 기름을 제단 위에서 태워라. 하지만 김승의 가슴은 아론가 제사장들의 몫이다. 너희는 하목 괴물로 바치는 것 가운데서 오른쪽 넓적 다리는 제사장에게 높이 들어 올려 선물로 주어라. 오른쪽 넓적 다리는 제사장 가운데서도 특히 하목 괴물의 피와 기름을 바치는 사람의 몫이다. 내가 하목 괴물 가운데 흔들어 바친 가슴과 높이 들어올려 바친 넓적 다리를 이스라엘 백성에게서 받아서 아론과 제사장들에게 주었으니 이것은 아론과 그의 아들들의 몫이다. 그것은 불로 태어 바친 하제인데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대사장으로 임명받던 그 날에 그들의 몫으로 경해진 것이다. 여호와께서는 제사장들을 임명하신 날에 이스라엘에게 명령하여 그것을 그들의 몫이 되게 하셨다. 그것은 대대로 영원히 그들의 몫이다. 이것은 번제와 곡식제와 속제제와 속건제에 관한 규례와 제사장을 구별하여 세우는 일에 관한 규례이며 하목제에 관한 규례입니다. 여호와께서이 규례를 신의 산에서 모세에게 주셨으니 이 규례를 주신 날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명령하여 시내 강야에서 여호와께 제물을 바치라고 하신 날입니다. 아멘.